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마검포 해수욕장 가는 길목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3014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911평입니다. 본토지 용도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은 토지 면적의 40%의 건축을 할 수 있으며 용적률은 100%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마검포 가는 길 인근에 있으며 마검포 해수욕장과 마검포 항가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 매매 물건에서 마검포 가는 길에 붙어있는 빛축제장과 마검포 해수욕장의 위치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 매매 물건의 모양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으며 마검포와 빛축제장 가는 길에 있으며 77번 국도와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77번 국도에 있으며 마검포항과 마검포 해수욕장 가는 길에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 북측에는 청포대 해수욕장이 있으며 본 매매 물건 북쪽에 또한 태안 기업도시를 건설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본 매매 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본 매매 물건 북측에 청포대 해수욕장이 있으며 본 매매 물건은 네이처월드 꽃축제장과 마검포항 그리고 마검포 해수욕장 가는 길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77번 국도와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 북동측에는 태안기업도시가 있습니다. 태안기업도시 건설은 현대건설의 자회사인 현대도시개발에서 여의도 면적의 5배 크기로 건설되는 기업도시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에서 해수욕장과 기업도시 그리고 77번 국도와의 거리를 자세히 살펴보시겠습니다.
본 매물건에서 77번 국도와는 400m가 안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청포대 해수욕장까지는 2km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마감포 항까지는 1.9km, 그리고 마감포 해수욕장까지는 2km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도시개발에서 시행 시공하는 태안기업도시까지는 3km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여일만 친구야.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여일만 친구야.
영일만 친구야.